안녕하세요. JML 뉴욕의 토니입니다. 오늘은 탐론 SP 45mm f1.8 VC 렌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탐론 45mm 1.8 렌즈는 요즘 고화소 카메라에 맞춰서 탐론이 새로 개발한 표준 렌즈입니다. 화각은 full frame 기준 45mm이고요. 특이하게 vibration compensation이라고 해서 image stabilizing이 되는 기능이 추가되어 있는 렌즈입니다. 무게는 544g으로 무거운 편이고, 렌즈 왼쪽을 보시면 AF, MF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image stabilizing을 해주는 BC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67mm 필터를 끼우실 수 있고 꽃무늬 후드가 딸려옵니다. 포커스 링이 넓은 편이어서 매뉴얼 포커스 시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나가서 실제적으로 촬영을 하며 장단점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제가 1년 넘게 탐론 45mm 렌즈를 사용하면서 느낀 세 가지 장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비교적 싼 가격과 두 번째는 높은 화질입니다. 그 전에 쓰던 캐논 50mm 1.4에 비해서 더 높은 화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image stabilizing 기능이 있어서 대낮뿐만이 아니라 어두운 곳에서도 웬만하면 흔들리는 사진이 나오지 않는 것이 좋았습니다. 물론 단점 또한 존재합니다. 제가 꼽은 최대의 단점은 이 렌즈의 AF, MF 버튼이 너무 큰 나머지 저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를 오른쪽이나 왼쪽 사이드에 이렇게 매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야외에서 촬영 시 AF 버튼이 이렇게 밀려가지고 자꾸 MF로 오토포커스가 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빈번하게 일어나고요. 제가 만약에 야외에서 한 2시간 정도 촬영을 한다고 치면 경우에 따라 뭐 4-5번도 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사진을 찍다 보면 어느 순간에 오토포커스가 꺼져 있어 가지고 포커스 나가는 사진을 찍는 경우가 있습니다.
V 해봐. 다른 표정. 한 번 더. 아, 점프해볼래? 에리나 점프해볼래? 하나, 둘, 점프. 잘했어. 한 번 더 할래? 하나, 둘, 점프. 점프해봐.
마지막으로 비디오 테스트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흔들림 보정 기능 때문에 걸으면서 비디오를 찍어도 어느 정도 흔들림이 많이 보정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높은 화질과 흔들림 보정이 필요하신 분께 추천하는 렌즈고, 만약에 빠른 포커스와 가벼운 렌즈가 필요하신 분한테는 비추하는 렌즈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